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24장 1절로 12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4장 1절로 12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하나님께 읽어드리겠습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옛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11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라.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다 함께 옆 사람, 뒷사람하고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인사 나누겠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찬양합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죄의 저주 끊으시고 사망 권세 이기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그 승리하신 주님을 힘입어 우리도 사망 권세를 이기고 영원히 승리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주님은 이 승리를 위해서 제자들과 마지막 함께 보낸 목요일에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이루실 일이 무엇인지를 두 가지로 압축해서 시연해 보이셨습니다. 첫 번째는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면서 인자는 인간을 섬기러 온 종으로서의 예수다, 이것을 보이셨고, 두 번째는 성만찬을 통해서 떡과 잔을 나누시면서 나는 생명의 떡으로 이 땅에 온 예수다, 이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아멘.
그리고 그 후에 잡히셔서 금요일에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이 모든 일을 다 이루셨습니다.
아멘.
토요일, 모두가 침묵하는 토요일이었습니다. 절망 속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고 특별히 주님을 신뢰하고 따랐던 자들은 더 큰 절망에 빠져 있었겠죠. 아무것도 할 수 없었고 혹시나 정말 그분이 죽은 걸로 끝났을까? 오늘은 무슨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기대했지만 토요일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절망 속에 있을 때, 그리고 혹은 잠자고 있을 때 주일 새벽에 주님은 무덤을 뚫고 일어나셔서 위대한 부활을 이루셨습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그렇게 주님은 부활하신 주일 새벽에 주님이 부활하신 건 꿈에도 생각지 못했던 이 여인들은 예수님께 마지막으로 시신에 향품을 발라서 마지막 예우를 다 하기 위해서 새벽에 무덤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무덤 문이 열려있고 예수님의 시신이 보이지 않자 누가 훔쳐간 걸까? 시신마저도 그냥 두지 않는단 말인가? 더 큰 근심에 빠졌을 때 천사들이 나타나서 왜 살아계신 분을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그분은 이전에 말씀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셨다. 천사들이 이 여인들에게 말한 건 두 가지예요. 주님이 부활하셨다는 것과 이미 주님이 생전에 그렇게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기억하라는 거였어요. 5절을 한번 보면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주님이 부활하신 것을 얘기하죠. 6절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그러면서 두 번째, 갈릴리에 계실 때 너희에게 주님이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말씀을 기억하라 이거예요. 여인들은 천사의 말을 듣고 아 맞아. 그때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셨지 한 번만 하신 게 아닌데 그 말씀을 예수님이 부활하실 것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을 기억해냈어요. 그리고 기쁜 마음으로 제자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달려가서 예수님이 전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부활하셨다, 살아나셨다. 기뻐 들떠서 전했는데 제자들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7절에 보니까 11절에 보니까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않았다. 자, 이 여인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걸 믿고 기쁨으로 제자들을 향해 달려갔어요. 근데 이 여인들이 믿은 근거가 뭐예요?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만났나요? 아니에요. 말씀대로 살아나신 것을, 빈 무덤을 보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살아나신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만났기 때문에 예수님이 살아나셨어요 말한 것도 아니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것을 기억하고 진짜구나 그렇게 믿은 거죠. 진짜구나, 그 말씀을 기억했고 그 기억난 말씀이 믿어졌고 그 말씀이 믿어졌기에 부활이 믿어진 거예요.
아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수없이 들은 말씀, 수없이 읽은 말씀, 매해 부활절마다 듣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진짜 나는 그분이 부활하셨다고, 그래서 그 부활 생명이 내 안에 들어가 계시다고 믿고 살아가고 있는가? 오늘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 사도들의 이 허탄하게 들려 믿지 아니하였더라라는 반응이 우리에게도 울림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사도란 헬라어로 아포스톨로스라는 단어인데 사신 또는 사절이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사극을 보면 사절단, 사신을 청나라에 보냈다 이런 말을 많이 듣잖아요. 사신이다, 사도다라는 건 말을 전하는 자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할 사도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못했다는 거예요. 말씀을 전할 수 있을까요? 올바르게? 전할 수 없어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예수님 믿으라고 증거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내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믿어져야 하는 거죠.
아멘.
그분의 죽으심도, 그분의 다시 사심도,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위해 왜 죽으셨고 왜 부활하셨는지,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는지 믿어져야 우리의 삶이 그분을 증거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거죠.
아멘.
물론 제자들은 그 후 그때는 믿지 못했지만 주님이 그들을 떠나지 않으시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어디까지 이끌어 가셨습니까? 오순절 다락방까지 이끌어 가셔서 그곳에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드디어 성령을 모신 몸된 교회가 됨으로써 이제 그들은 살아계신 주님을 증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멘.
3년 동안 생계도 팽개치고 따라다녔던 분이었는데 여인들이 와서 그렇게 들떠서 이야기하면 좀 그때 주님이 하셨던 말씀을 생각해 볼 만도 한데, 그들은 세례 요한을 따랐었어요. 이 12제자 중에 절반은. 그러다가 그 세례 요한을 통해 예수님을 따르게 된 사람들. 세례 요한보다 훨씬 더 선지자다. 어쩌면 메시아일지도 몰라. 그렇게 믿고 따랐어요. 근데 그분의 하신 말씀을 다 흘려들었어요. 이해되지 않는다고 해서. 그래서 여인들이 와서 증거할 때조차도 생각해내려고조차 하지 않고 그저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였더라 그랬습니다. 나는 정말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있나? 아니면 여전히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께만 머물러 있지는 않은가? 우리 자신의 믿음을 돌아보고 정말 주님과 함께 마지막 날에 부활의 몸을 입을 날을 소망하고 있는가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인들이나 제자들 모두 예수님을 사랑했습니다. 그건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주님의 죽음에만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거기서 한 발자국도 더 나가지 못하고 멈춰 있었던 겁니다. 십자가의 충격과 절망, 그것만 바라보고 그것만 생각하고 있었기에 주님이 말씀하셨던 부활에 대하여 생각할 여지가 없었던 겁니다. 3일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말씀하셨던 주님의 말씀이 어렴풋이라도 떠오르기만 했더라도 여인들의 말을 믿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기억한 여인들은 무덤에서 나와서 부활하신 주님을 믿게 되었던 거예요. 그 여인들도 똑같이 제자들과 함께 무덤에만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활을 믿지 못했던 증거가 뭐예요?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바르려고 갔던 거잖아요, 새벽에. 그건 주님이 부활할 거를 믿지 못했던 거예요. 그러나 천사의 말을 듣고 7절 말씀, 천사가 말씀해 주신 7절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이 말씀을 기억했단 말이에요. 이 말씀을 기억한 순간 이 여인들은 무덤에서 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을 받아들이고 믿고 기뻐하게 되었던 겁니다. 그리고 부활의 최초의 증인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오늘 우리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기에, 그 부활을 기뻐하기에 이렇게 아둘람교회, 주향교회 모두가 함께 주님의 부활을 기뻐하며 주님께 예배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부활을 무슨 근거로 믿고 있는 걸까요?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목격해서 믿는 걸까요? 아니면 내가 직접 경험했나요? 아니면 과학적으로 예수님의 부활이 증명되어서 믿고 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이 내가 십자가에 죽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믿기 때문에 주님의 부활을 믿게 된 것이고, 그 말씀의 근거로 주님의 부활이 내게도 새로운 생명으로 나를 마지막 날에 부활한 몸으로, 부활의 몸으로 공중에서 주님을 뵙게 될 것이라는 소망을 품게 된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부활신앙의 근거는 기록된 주님의 말씀, 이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믿기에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을 내가 받아들였으므로 부활을 믿게 된 겁니다.
아멘.
예수께서 말씀하신 대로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당시 사람들에게도 전해져서 많은 사람들이 비록 예수님이 죽고 부활하신 이후였지만 그 후에 사람들이 믿게 되었고 2000년이 지난 오늘까지도 그 말씀이 전해 내려와서 오늘 우리가 믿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부활의 믿음이 있다 없다는 내가 날마다 십자가에 죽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곧 내가 부활의 신앙이 있다 없다를 증명한다는 사실입니다. 자기 본성, 옛사람, 이전 것, 이것으로 살아가지 않고 자기의 본성을, 나의 옛사람을 날마다 부인할 수 있는 사람은 자신이 주님과 함께 죽고 주님과 함께 다시 살아났음을 믿는 사람인 것입니다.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만 사셔서 나는 몸된 성전이요 몸된 교회임을 믿는 사람이 부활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 로마서 6장 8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한 번 더 읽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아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나의 죄된 몸이, 죄로 오염된 몸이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한 것을 죽었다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진짜 내가 죽었다면 무엇도 믿어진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 것도 믿어진다. 믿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활의 믿음이 없이는 내가 십자가의 죽음에 연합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에요. 부활의 믿음이 없이 나를 부인한다는 건 불가능한 일이에요. 설령 부인한다 해도 효력이 없습니다. 십자가의 죽음을 믿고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여 그 부활의 생명이 이제 나의 생명이 되었음을 믿는 자만이 날마다 나를 부인하여 주님 앞에 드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부활의 믿음이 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내가 거듭났다. 거룩한 자가 되었다. 그리스도의 영광을 소유한 자가 되었다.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 그것을 믿는다는 뜻이에요. 그런 사람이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자유했음을 믿지 않겠습니까? 그런 사람이 더 이상 죄와 사망의 권세에 종노릇하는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거부하게 되는 거예요. 그 죄와 사망에게 종노릇하는 게 뭐예요? 나의 옛사람, 나의 본성대로 사는 거예요. 그 나의 본성대로 사는 삶을 그 부활의 믿음이 있는 사람은 거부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자기 부인이에요. 그게 날마다 죽는 거예요. 그 근거가 바로 부활 신앙에 있다는 겁니다. 부활 소망이 없다면 어떻게 우리가 날마다 죽을 수가 있겠어요? 내 생명이 하나인데. 나의 옛사람이 나인데, 나의 본성이 곧 나라고 믿고 살아가고 있는데 어떻게 그 나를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겠습니까? 그 본성이 내가 아님을 믿을 때 그 본성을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는 거죠. 그것이 곧 부활 신앙이요, 부활의 소망이요, 부활 생명이 내게 있기에 가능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부활의 신앙으로 부활의 증인이 돼서 자기를 부인하는 삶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겁니까?
매일 듣는 말씀이지만 등 뒤로 흘려버리지 않고 마음으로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입으로만 겸손해야 한다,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한다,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그런다고 부활의 증인이 될까요? 세상이 남의 것조차 빼앗아서 나의 탐심을 채우려고 할 때 우리는 작은 하나부터 나누는 삶을 사는 것이 부활의 증인된 삶입니다. 그것은 나의 탐심이라는 자아를 거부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일이거든요. 세상은 자기만 높아지려 하고 자기만 인정받으려 할 때 우리는 예수님이 그러셨듯 종으로서 그들의 허물을 덮어주는 섬김의 삶을 사는 것, 그것이 부활 증인의 삶입니다. 나도 인정받고 싶거든요. 나도 높아지고 싶거든요. 그런 자아를 부인하는 자가 높아지려는 세상을, 세상의 모든 사람을, 그들의 허물을 덮을 수 있는 섬김이 가능한 것입니다. 세상이 그렇게 우리가 낮아지고 섬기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보고 이상히 여깁니다. 제가 장례를 치를 때 우리 성도들이 하루만 와 있으면 그것도 감사한데 사흘 내내 온 거예요. 출퇴근한 거예요. 출퇴근. 아침에 와갖고 저녁에 올라가고. 우리 둘째 오빠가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인데 둘째 날 또 온 걸 보고 깜짝 놀래가지고 나를 이리 와보래. 갔더니 야, 저 양반들은 어제도 하루 종일 있다가 밤에 왔는데 또 왔냐? 아니 오늘은 오지 말라 하지 그랬어. 아, 내가 오라고 한 게 아니야. 저분들이 마음이요. 셋째 날 또 오네. 야, 오시지 말라 그려. 그거 참 이해가 안 가네. 이게 세상입니다. 그리고 그 이해가 안 가는 그 마음에 예수 믿는 사람은 다르구나. 그 전까지는 저를 야 이렇게 불렀거든요. 장례 치르고 나서 안부 전화했더니 자네도 건강 좀 조심하게.
그렇게 바뀌더라고, 호칭이.
아멘.
그게 하나님을 모르는, 겸손을 모르는, 섬김을 모르는, 헌신을 모르는 세상 앞에 우리가 보여주는 그리스도의 사랑, 부활의 증인된 삶인 것입니다.
아멘.
또 하나, 저희가 3월 첫 주부터 청소 전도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 언덕 내려가서 저 차, 저희 좌회전 해서 들어오는 거기까지 이제 청소를 시작을 해서 청소를 하고 있는데, 우리 자매님이 밑에 치킨집 가게를 하시는데 그곳에 손님으로 오신 분이 그러셨대요. 아이고, 이번에 오신 목사님은 훌륭하신 목사님인 게 비라고.
아멘.
그 왜 그러냐니까, 아, 여기 주일마다 일요일마다 여기 청소를 하신다. 훌륭한 목사 되는 거 쉽죠? 참 쉬워요. 청소만 하면 돼. 훌륭한 교회, 훌륭한 교인 되는 거 쉬워요. 청소 하나 했을 뿐인데 훌륭하답니다. 이게 지금의 세상입니다.
주님.
지극히 이기적이고 극단적으로 자기 중심주의로 흘러가고 있는 이 세상 속에서 어쩌면 오히려 더 주님의 증인된 삶이 쉬워질 수 있는 거예요. 조금만 나를 낮추면, 조금만 헌신하면 그들은, 세상은 뭐가 달라? 예수 믿는 사람이라 그런 거야? 진짜 하나님이 있나? 그것을 증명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됐다는 거죠.
아멘.
요즘 학생들은 착하게 살면 바보 소리 듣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용서하고 넘어가주면 바보 소리 듣는 게 낮아지는 거거든. 그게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삶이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기고 싶고 나만 그럴듯하게 대접받고 싶고 내 뜻, 내 감정, 내 옳음의 기준으로 지금까지 살아왔던 대로 익숙하게 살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까? 즉 자기의 본성 옛사람대로 살고 싶은 분이 있습니까? 그래도 그건 힘든 일이야. 그걸 부인하는 건 힘든 일이야. 사람이 다 그렇지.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 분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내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이 나의 죽음과 연합된 그리스도인인지 의심해 봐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부활 생명을 소유하고 그리스도의 영광을 소유한 자인지 의심해 봐야 합니다.
빛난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음에 대한 소망이 오늘날을 낮추는 삶을 살아가게 하는지 의심해보고 돌아봐야 합니다. 주님은 죽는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 앞에 무엇을 기도하셨습니까? 우리가 주님과 하나가 되어 주님 나라에 함께 있게 되기를, 우리에게도 예수님이 태초부터 누리셨던 그 영광, 부활 승천하셔서 다시 회복하신 그 영광, 그 영광을 함께 소유한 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그 영광을 함께 소유하는 건 그분의 십자가에 연합하고 그분의 부활에 연합하는 길 외에 다른 길은 없습니다.
아멘.
그 길에 연합한 사람은 그 영광을 소유한 자입니다. 그 영광을 소유한 자다운 삶을 살아갈 능력을 우리 안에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던 종려주일에 예수님을 태웠던 나귀 새끼는 부정한 짐승이어서 어린 양으로 속량받지 못하면 살아남지 못하는 짐승이었습니다. 어린 양 한 마리가 희생되어서 그 나귀 새끼는 살아남게 되었고, 그 살아남은 새 삶으로 예수님을 등에 태우는 자기 역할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역시 그 예수님의 속량으로 죄사함을 얻고 새로운 생명을 얻은 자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역할을 다 하고 살아가는 것, 즉 우리의 사명을 다 하고 살아가는 길은 부활의 증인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부활의 증인된 삶이란 나의 옛사람 본성을 거부하고 주님이 주신 새 생명, 그 생명이신 성령님을 마음에 모신 몸된 교회라는 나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고 살아가는 삶, 종으로 섬기는 삶, 십자가에 연합하여 죽는 삶, 부활을 소망하고 빛난 면류관을 소망하는 삶, 그 삶이 바로 우리의 사명을 다하는 삶입니다.
아멘.
그렇게 성령님을 의지해서 부활 증인으로 살아가기를 힘쓸 때 주님은 우리를 영광스러운 주님의 나라에까지 책임지시고 인도해 가십니다.
아멘.
그곳이 우리가 갈 우리의 본향이 아닙니까? 그 본향에서 모두 영광스럽게 다시 만나기를 소망하며 축복합니다.